이게 사이즈가 작은데 힘은 안정적으로 가공이 됩니다. 기계는 요 정도는 써야지 뭘 깎든지 깎게 돼야죠. 작기는 한데 그렇다고 완전히 작진 않고, 사이즈는 어떻게 보면은 저 사이즈보다는, 저 선반보다는, 저 탁상 선반보다는 작은데 힘은 저것보다 더 좋죠. 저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깎이는 거를 좋아해요. 저는 이런 스타일 좋아합니다. 저는 이런 내 스타일. 기름이 무슨 뭐 용광로에서 뭐가 나오듯이 하고, 그 다음에 좀 작아요. 작기는 작네. 이렇게 안정적으로 이렇게 깎이는 거 보니까 기계가 좋은 것 같습니다. 깎아봐야지 그 맛을 알 수 있어요. 확실히. 묵직합니다. 묵직해, 기계가. 깎아보면은 답이 나와요. 깎아봐야지 돼요. 깎아봐야지. 밥도 먹어봐야 되고 선반은 깎아봐야 됩니다. 깎아보면 확실히 이게 왜 제가 이거를 손을 봤는지 아시게 되는 거죠.